1952년 가을, 양구 북방 748고지. 피의 고지라 불리던 그 능선은 밤마다 중공군의 포화에 뒤틀리고 있었다. 제3사단 22연대 1대대 3중대장 김왕호 대위. 그는 빼앗긴 고지를 되찾기 위해 선제 포격조차 없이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. 달빛도 닿지 않는 산 등성이, 숨결 하나 새면 들킬 거리였다. 그는 더 말하지 않았다. 손짓 하나의 병력은 진지 안쪽으로 한꺼번에 파고들었다. 짧은 숨, 짧은 충돌, 그리고 단 몇 분 만에 적의 화점은 조용히 꺼졌다. 새벽 748고지는 되찾았다. 그러나 그의 전투는 끝나지 않았다. 1953년 6월 금화지구. 그는 정찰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. 늘 그랬듯 위험한 지점은 스스로 먼저 밟았다. 그러나 멀리서 울린 한 발의 포성이 그의 자리에 떨어졌고, 그는 그 자리에서 전사하게 된다. 김왕호 소령. 그는 많은 말을 남기지 않았다. 그러나 말보다 앞선 그의 용기는 지금도 모두가 기억하고 있다.